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제가 이제 안산에서 소다 형님, 그 다음에 원상 형님, 그 다음에 잠보랑 같이 쇼케이스를 보고 왔는데 가장 중요한 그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이 신규 클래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. 이제 이번에 이터널 아이콘이라고 오버롤 상향이 가능한 육성형 클래스가 출시되는데요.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120 펠레를 시작으로 136의 펠레까지 우리가 성장을 시킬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 아이콘과 함께 나오는 재화들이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이터널 아이콘 계약권이라고 해서 TOTS 선수들 안 쓰던 뭐 옛날에 과거에 나왔던 TOTS 선수들을 이제 교환 재료로 사용해서 얻을 수 있고요. 팬카드라고 해서 승급과 진화에 사용할 수 있는 재화, 이제 진화 같은 경우도 이 카드를 이용해서 동일 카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팬카드 같은 경우는 방금 봤던 계약권을 통해서 교환을 하시던가 아니면 이 밑에 있는 이터널 아이콘 트로피를 통해서 얻으실 수 있어요. 이 아이콘 트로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까 120 펠레를 124로 승급을 하는데, 만약에 진화가 되어 있어요. 근데 진화가 뭐 120 펠레 오진을 만들어도 124 펠레가 오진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초기화되는 진화를 트로피로 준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방금 이 재화를 이용한 선수 승급, 리턴, 진화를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보자면, 승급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120부터 136까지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거고, 승급할 때 필요한 재화 같은 경우는 팬카드와 그 다음에 계약권이 필요하다. 근데 계약권이 4 올라가는데 한 300개 정도 필요하니까 선수 교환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. 이 리턴을 돌리면서 본인이 원하는 재화도 또 획득할 수 있다, 뭐 이런 내용과, 진화 같은 경우는 이 팬카드로만 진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펠레부터 시작해서 총 20명의 선수가 출시한다고 합니다. 뭐 스탯이나 뭐 개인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퍼디난드, 호나우지뉴, 발락, 루니, 그리고 뭐 트레제게 정도 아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서 이 선수들 같은 경우 다 성장을 시킬 수 있는 선수라는 점, 대신 거래는 불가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새로운 빠친코가 나왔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맛있게들 먹어갖고 한 번쯤은 또 돌려볼 만 하지 않을까. 근데 전 개인적으로 토츠에도 아마 빠친코를 낼 건데 그때 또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 만약에 그 코인이 필요하신 분이다 그러면 한 번쯤 해볼만 하다고 봅니다.